아, 다시 시작. 이게 딱 준비를 하잖아? 그러면 이게 자꾸 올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기다려야죠. 그치? 그래서 기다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죠? 이거 봐봐, 지금도. 공하고 너무 가까워지니까 점점 더 급해져서 힘도 안 빠지고 스윙이 안 되잖아. 그렇지. 자, 기다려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줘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야, 거기. 그죠? 거기야. 그렇지. 거기에 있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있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죠? 거기 있어야지. 그죠? 왜 자꾸 갖고 와요? 어차피 이거 갖고 가면, 그죠? 세게 안 가잖아요. 그렇지. 탁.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거기를 유지시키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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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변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냥 딱 이렇게 오는데 내가 막 위로 올라와 가지고 변수를 만들면 어떡해요? 그렇지. 여기 딱 이 부분에다가 딱 항상 놔야지. 여기도 아니에요. 이건 되게 앞이야. 여기도 아니고 여기로 와야 돼. 그렇지? 요 정도쯤. 아마 이 정도 될걸요? 한 이 정도? 이렇게 쓰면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이상적이야. 여기다 놓고 쳐야죠. 여기다 놓고 쳐야 잡히는 거예요, 공이. 그죠? 들어오지 말고. 그렇지. 둘. 그렇지. 거기에 자꾸 잡으려고 노력을 하란 말이야. 그래야 자꾸 선생님들이 잡아서 치라는 얘기가 거기에, 거기. 그렇지? 그 내가 공을 칠 수 있는 그 구간을 벗어나면 안 돼. 이렇게 올 필요 없잖아. 나이스. 그렇지. 공을 거기다가 놔야 얘 굽혔던 이 힘이, 그죠? 이 공에 실린다고요. 근데 그거보다 앞에 있으면 안전하게 가긴 하는데 공이 가벼워, 되게 가벼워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다 놔야 돼. 그렇지. 거기다 자꾸 그렇게 지금처럼 놓으려고 하면 기다려지잖아요. 그렇지? 여기 딱 기다려지잖아. 근데 내가 자꾸 뭔가 따라 들어가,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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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따라 들어가. 그렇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힘은 줘야 되고 갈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나쁜 습관을 계속 가잖아요. 어? 그렇지, 거기. 그러니까 내 느낌도 딱 스윙 연습했을 때 이렇게도 너무 많이 내려가는 거고 약간 이렇게 돼야 돼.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약간 뒤로. 그러니까 밑으로가 아니고 약간 뒤로 살짝. 그렇지, 그 정도. 거기. 왼손 있는 데쯤에서 공이 맞아야 돼. 그렇지, 거기. 그죠? 그 정도쯤에서 맞아야 돼요. 그렇지. 그래야 준비도 잘 되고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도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되잖아. 네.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 잘했어. 지금 잘했어요. 이제 감을 좀 잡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자꾸 바뀌니까, 그죠? 연습을 많이 하면 기본적으로 그 내가 맞는 그 hitting, 이 hitting되는 그 임팩트 존이 일정할 텐데 자꾸 움직여요. 그죠? 근데 그냥 정해놓고 할 때는 움직이면 안 돼요.
그냥 왼손 근처라고 생각하니까
그죠? 그 근처가 딱 맞는 거예요. 그래야 이 발에 힘이 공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치는 거는 별거 없어요. 그렇지? 거기를 유지시키면 돼. 더 기다려도 안 되고, 너무 빨라도 안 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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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랑 소리가 달라졌잖아요. 여기 와서 닿는 느낌이 소리가 달라졌어요. 공 세기가 달라졌다고. 왜? 아까는 상체 힘만 갖고 쳤고 지금은 다리 힘이 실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정도 되는 거예요. 옆에서 보면 이 정도 될 거야, 아마 이 정도.
그냥 왼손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그렇지. 왼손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야 이게 내가 앞으로 가기도 좋고 뒤로 빼기도 좋아요.
네, 그 느낌.
그죠? 그렇지. 오케이. 다시. 자, 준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요. 그렇지. 이제 공을 잡아치는 게 그런 거란 말이에요. 내가 공이 어떻게 오던 간에 공을 잡아치는 거는 딱 거기가, 이제 물론 이걸 다 잡긴 힘들어. 상대방도 잘 칠 수 있으니까. 근데 나는 그거를 흐트러지지 않게 계속해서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이제 선수들은 그 내가 공이 어떻게 오던 간에 내가 치는 그 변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잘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막 바뀔 필요 없어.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힘 더 많이 줄 필요도 없어요. 그렇지. 좋다. 나이스. 또 준비. 잘했어요. 또. 잘한다. 그렇지. 좋습니다. 또, 그죠 봐. 지금도 만들어야지. 내가 앞에서 쳐서 이렇게 일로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이 길이가 짧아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내가 또 이 맞는, 내가 잡는 그 위치를 또 바꿔줘야지. 그게 잔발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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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잘했어요. 좋아요. 이게 지금처럼 내가 그걸 공을 그렇게 자꾸 잡으란 말이에요. 그죠? 아, 뭔가 내가 공에 힘이 전달이 잘 안 되고 있는 거는 내가 지금 공을 맞추고 있는 위치가, 그죠? 계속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맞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거를 사람마다 기준이 좀 다르겠지만 나는 왼손이 여기 있는 게 잘 맞는 것 같다. 그럼 거기를 생각을 하고 치면 돼요. 그렇지.